현대자동차가 2022 그랜저를 출시했습니다. 이번 모델은 고객 선호 사양을 기본화해 상품성을 강화한 게 특징인데요. 트림별로 살펴보시죠. 2022 그랜저는 기존의 그랜저를 계약한 고객 데이터를 바탕으로 선호도가 높은 편의 안전 사양을 확대 적용했는데요. 12.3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를 전체 트림에 기본화했습니다. 인기 트림인 르블랑에는 상위 트림에만 적용됐던 스웨이드 내장재와 뒷좌석 수동 커튼 등을 기본 사양으로 추가해 실내의 고급감을 중점적으로 강화했습니다. 익스클루시브 트림에는 다양한 지능형 안전 사양들을 기본 탑재했는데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대대적으로 안전을 강화했죠. 최상위 트림인 캘리그래피에는 고객 선호도가 높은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기본 사양으로 장착했습니다. 2022 그랜저는 올해 연말 세대 변경을 앞두고 마지막 연식 변경 모델이죠. 가격은 가솔린 2.5 모델의 경우 프리미엄 3,392만원, 르블랑 3,622만원, 익스클루시브 3,853만원, 캘리그래피 4,231만원이고 가솔린 3.3 모델의 경우 프리미엄 3,676만원, 르블랑 4,010만원, 익스클루시브 4,103만원, 캘리그래피 4,481만원이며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하이브리드의 경우 세제 혜택을 포함해 프리미엄 3,787만원, 르블랑 4,008만원, 익스클루시브 4,204만원, 캘리그래피 4,606만원입니다.